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스페인 매닐바에서 바라보는 장관 같은 풍경은 구름 사이로 솟아오른 산으로 시작됩니다. 맑은 하늘 아래 자연의 에너지를 만끽할 수 있는 이곳은 숨겨진 보물 같은 여행을 약속합니다. 드넓은 고원의 절벽 위에서 만나는 다양한 식물들, 매닐바의 독특한 지형이 만들어낸 이 아름다운 검은 석양은 여행의 또 다른 매력을 더해줍니다. 경치가 주는 긴장감과 평화로움을 동시에 느껴보세요. 전통적인 스페인 스타일의 안뜰에서 느끼는 차분한 분위기. 이곳에서는 자연과 방돔, 문화가 조화를 이루며 여행의 피로를 잊게 만들어주는 완벽한 장소입니다. 매닐바의 숨겨진 아름다움을 발견해보세요. 돈 아구스틴은 스페인 매닐바에 위치한 아늑하고 저렴한 호텔로 가족 여행객에게 안성맞춤입니다. 바다와 관광명소 인근에서 편안한 숙박을 즐기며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보세요. 돈 아구스틴의 객실은 편안함과 세련됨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각 객실은 에어컨과 현대적인 TV를 갖추고 있어 여행 중에도 쾌적한 환경을 유지합니다. 깨끗한 린텐과 고급 세면도구가 준비되어 있어 편안한 숙면을 돕는 이곳에서 특별한 휴식을 경험해보세요. 이 매력적인 스페인 호텔은 매닐바의 해변 근처에 위치해 있어 여행객들에게 완벽한 휴식처를 제공합니다. 가족 단위 여행객을 위해 5세 이하 어린이 무료 정책이 있어 아이들과 함께하는 여행에도 적합합니다. 그리고 유연한 체크인과 체크아웃 시간으로 여러가지 일정을 소화하기에 용이합니다. 돈 아구스틴은 다양한 편의시설을 제공합니다. 무료 와이파이와 드라이클리닝 서비스는 여행 중에도 깔끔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매일 실시되는 하우스키핑 서비스로 항상 청결한 환경을 보장하며 여행의 편리함을 더해주는 탁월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호텔 내 레스토랑에서는 스페인 전통 요리부터 현대적인 퓨전 요리까지 다양한 메뉴를 제공하여 미식가들에게 기쁨을 선사합니다. 또한 바에서는 다양한 음료와 함께 여유로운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친구나 가족과 함께하기에 완벽한 장소입니다. 호텔 루랄 카사레스는 스페인 카사레스에 위치한 매력적인 2성급 호텔로 아름다운 자연과 편안한 분위기를 제공합니다. 가족 단위 여행객을 위한 정책과 다양한 스포츠 활동이 마련되어 있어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저렴한 가격에 고급스러운 숙박이 가능합니다. 호텔 루랄 카사레스의 객실은 20제곱미터의 넉넉한 공간으로 조화로운 인테리어와 아늑함을 제공합니다. 현대적인 헤어드라이어와 다양한 채널을 제공하는 텔레비전, 그리고 아름다운 경치를 감상할 수 있는 발코니가 마련되어 있어 편안한 휴식 공간으로 최적입니다. 쾌적한 침대 린텐과 욕실 용품이 마련되어 있어 여행 중의 스트레스를 잊게 해줄 완벽한 선택입니다.
스페인 카사레스에 위치한 Hotel Rural 카사레스는 자연과 조화롭게 어우러진 2성급 호텔로 따뜻한 환대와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체크인과 체크아웃 시간이 여유롭고 가족 단위 여행객을 위한 정책으로 어린이의 무료 숙박이 제공됩니다. 모든 연령층이 편안하게 지낼 수 있는 아늑한 분위기를 느껴보세요. 호텔 루랄 카사레스는 무료 와이파이와 수화물 보관 서비스 등 다양한 편의시설을 제공합니다. 공용 공간과 객실 어디서나 인터넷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차량 이용 고객을 위한 무료 주차 공간도 마련되어 있어 여행의 시작부터 끝까지 편안함을 보장합니다. 에스테포나의 Los Pedregales Complejo Rural에서 편안한 휴식을 즐기세요. 아름다운 정원과 수영장을 갖춘 이곳은 완벽한 힐링 장소입니다. 에스테포나 내에 위치한 Los Pedregales Complejo Rural 이 객실은 편안함과 여유로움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에어컨과 전용 욕실이 갖춰져 있어 개별적인 프라이버시를 보장하며 냉장고와 전자레인지가 있는 주방이 있어 자유로운 식사가 가능합니다. 숙소는 아름다운 정원 전망을 자랑하며 각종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편안한 휴식을 즐기기에 최적입니다. 계절에 따라 운용되는 야외 수영장과 아늑한 테라스, 맛있는 바비큐 시설이 있어 더욱 특별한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Los Pedregales Complejo Rural에서는 라두케사 골프클럽과 에스테포나 골프장을 가까이에서 즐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주변의 다양한 즐길 거리로 여행의 피로를 풀고 완벽한 힐링을 경험하세요.